경기 초반부터 집중력 있는 공격을 펼치며 분위기를 압도했습니다. 선발 찰리는 세 번의 실점 위기에서 모두 병살타를 이끌어내며 칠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. 위닝 시리즈를 일찌감치 확정지은 다이노스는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이재학을 내세웁니다. 이재학은 지난 롯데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를 기록했지만 올 시즌 최다 볼넷을 허용하며 경기를 어렵게 풀어나갔습니다. 이후 등판에서도 제구력 난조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. 하지만 최근 한화전에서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육 이닝을 이 실점으로 막아내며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올 시즌 힘든 경기를 펼치면서도 육 승 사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일을 기록 중인 이재학이 오늘 경기에서 스트롱베리의 면모를 완벽하게 되찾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타선은 옥스프링과 시즌 두 번째 승부를 가집니다. 올 시즌 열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육 승 삼 패를 거둔 옥스프링은 팀에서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하며 여덟 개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타선과 지난 승부에서는 두 개의 홈런을 허용했는데요. 지난 시즌의 두 배에 해당하는 피홈런을 기록하고 있기에 오늘 경기에서 클린업 트리오가 장타력을 뽐낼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또한 올 시즌 롯데를 상대로 일곱 경기에서 모두 안타를 때려낸 나성범이 오늘도 안타 행진을 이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올 시즌 우리 다이노스는 롯데를 상대로 육 승 일 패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좋은 흐름을 이어 이번 시리즈를 모두 쓸어 담을 수 있을까요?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엔씨와 롯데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가 마산야구장에서 펼쳐집니다.